안녕하세요. 돌팔이 지식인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지식 전달하지만 내용이 틀릴 수 있습니다. 조리 중이나 식사 중에 실수로 의류를 기름으로 더럽힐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기름때는 세탁기로 세탁하는 것만으로는 얼룩이 되어 남아 버릴 수 있다. 수용성 얼룩의 경우는 더러워진 부분에 물을 조금 떨어뜨려 조금 시간을 두면 오염이 조금 바깥쪽으로 퍼져나가는 데 반해 지용성은 오염이 옅어지거나 퍼지지 않는다. 이는 물에 기름이 잘 녹지 않는 성질을 이용한 방법이므로 오염 변화 상태를 주의해서 관찰하기 바란다. 기름은 온도가 상승하면 점도가 떨어져 원단 섬유에서 뜨기 쉬워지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따뜻한 물로 씻으면 깨끗하게 얼룩을 제거할 수 있다. 동물성 기름에서는 약 40도, 식물성에서는 약 60도에서 오염 제거가 쉬워진다. 하지만 원단 소재에 따라 내열성이 다르기 때문에 원단을 손상시키지 않기 위해서라도 먼저 세탁 표시 태그로 내열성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 또한 기름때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중성의 식기용 세제나 산성의 기름때를 중화시킬 수 있는 알칼리성 세제가 효과적이다. 기본 얼룩 제거 방법은 행주 등을 사용하여 표면에 부착된 고형물의 오염을 닦아낸다. 양동이 등에 40도 정도의 물을 담아 기름때가 있는 부분을 담가 기름때를 띄운다. 주방용 세제를 얼룩에 묻혀 부드럽게 주물러 씻거나 눌러 빨아서 얼룩을 반죽에서 밀어낸다. 세탁용 브러쉬나 칫솔을 이용하여 섬유 안쪽의 기름때까지 긁어내듯이 씻는다. 세면기에 깨끗한 미지근한 물을 붓고 물이 탁해지지 않을 때까지 세제를 씻어낸다. 세탁기를 사용할 수 있는 소재는 마무리로 세탁기로 세탁한다. 기름때 제거에 준비해두면 도움이 되는 세제는 주로 식기용 세제, 알칼리성 세제, 클렌징 오일이다. 식기용 세제는 중성이기 때문에 다양한 소재에 사용할 수 있지만 알칼리성 세제는 비단이나 울 등의 소재를 손상시킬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하다. 알칼리성 세제를 사용할 때는 반드시 세탁 표시 태그로 사용 여부를 확인해 주기 바란다. 클렌징 오일은 세정력이 높지만 의류가 젖은 상태에서는 세정력이 저하되기 때문에 건조한 상태에서 사용하는 것이 포인트가 된다. 기름때 제거에 도움이 되는 다른 아이템은 세탁용 브러쉬와 칫솔, 미지근한 물을 담을 수 있는 양동이와 세면기다. 또 세제를 사용할 때는 피부 거칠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 고무장갑 등도 구비해 두면 좋다. 깨끗하게 기름때를 제거하고 싶다면 섬유 안쪽으로 얼룩이 들어가기 전에 가능한 한 빠른 시일 내에 씻어야 한다. 또한 씻을 때는 물이 아닌 소재에 적합한 온도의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면 효과적으로 얼룩을 제거할 수 있다.
클렌징 오일은 유분이 많이 함유된 화장품을 피부에서 확실하게 제거할 수 있을 정도로 높은 세정력을 가진다. 또 시간이 지나면서 섬유 깊숙이 스며든 완고한 기름때 제거에도 클렌징 오일은 효과가 있다. 완고한 기름때 클렌징 오일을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자. 클렌징 오일을 사용하는 방법은 기름때 부분에 클렌징 오일을 충분히 묻혀 누르거나 비비면서 얼룩에 클렌징 오일을 흡수시킨다. 3분에서 5분 정도의 시간을 두고 클렌징 오일에 기름때를 확실하게 흡착시킨다. 뜨거운 물에 탁함이 없어질 때까지 미지근한 물로 확실하게 헹군다. 마무리로 세탁기로 세탁하여 기름때 제거를 완료하다.